있는데 고기. kahawai인가? Kahawai다. 일단 kahawai 한 마리. 음. 야, 야, 가만있어. 좀 빨리 해야 되는데, 낚시. 우럭이다. 역시 사람들 우럭. 우럭이 올라왔습니다. 우럭, 우럭. 으씨. 뷰티풀 우럭이다. 뭐, 사이즈 뭐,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. 우럭, 우럭. 예. 와, 또, 막판에 또 한 마리 걸려주는구나. 무슨 뭘 또, kahawai? Kahawai 같은데. 오, kahawai. Kahawai. 아, 또 걸렸구나. 으씨. 아. 아. 미쳐, 내가 막판에 가려고 하니까 또 걸려주고, 아유. 아야.